갑니다.
아, 이- 아, 얘 다 먹는 거 나오네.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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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You got that big, big bubble butt. Better keep my mouth shut.
바이요.
비상이다 비상.
아니 내가 과대 가서 배워온 게 있어.
뭘 배웠다는 거야?
바니 바니.
아니 바니바니
아니, 씨.
어 뭐야 뭐, 아.
말씀 안 돼, 안 돼. 그 술게임이야 술게임이야 그거.
뭔 소리라는 거야.
술게임이야.
그리고 뭘, 뭘, 뭘 배웠어, 너.
연락 안 온 이유가 있었네. 아 몰라 아직.
아 진짜 쉽지 않다.
뭐 없나?
이렇게
아니면 아 인스타 스토리로 뭐 할 수 있는 거 없나? 아니면 릴스 릴스에서 여자 나오면
야, 아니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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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100%야 나 100%야.
아,
나 100%야.
아 그래 그래.
어야 저거 이거 최.
아니 나는 근데 인스타 알고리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인스타 알고리즘을 하자.
뭘로 할 건데?
인스타 사람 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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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그러니까 딱 봐.
인스타 알고리즘 사람 수?
그냥 바로 바로 이거 누르는 거야. 누르면 거기 딱 딱 뜨거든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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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람 수?
어.
사람 수, 사람 수.
아니 씨. 아 잠깐만 이거 다 다 인스타 꺼 일단.
얘, 얘, 아, 얘, 얘 막 이상한 거 나와.
스크린. 야야 인스타 꺼 다 꺼 인스타 꺼 인스타 꺼.
아, 인스타 꺼, 인스타 꺼, 인스타, 인스타 꺼.
그러니까 이- 아니, 아니 끈게 아니라
인스타 꺼. 이렇게 하고.
아 그러니까 지금 뭐야? 그러니까 사람 수가 적게 나온 사람이 사는 거야?
오케이.
어, 어, 어.
하나씩 돌아가면서 해?
아니 한 명씩 돌아가는 거야?
어, 하, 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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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순서는 상관없잖아.
어?
어, 어디 어디로 어디로 돌릴 건지 좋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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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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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어디로 어디로 돌아? 방향 방향 방향. 그래, 잠깐만. 사람이 어느 수준까지 사람인지가 정해져야 돼.
그러니까 아니야.
신체가 나오면
그러니까
어, 어, 아니, 아니,
근데 손가락 이거 나와도 살아.
그림은 아니잖아.
잠깐만.
아니 그림도 인정이지.
아
그림도.
그림도 인정. 그림.
한 번, 한, 한 번씩만 돌아가는 거지. 한 번, 릴스 한 번이지.
음, 한 번, 한 번.
딱 한 번. 어디 넘기는 거 없이.
어, 그러니까 딱 누르고, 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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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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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바로 지금 해, 지금 할 거야? 지금 할 거야? 지금 할 거야? 지금 할 거야?
야, 나 이.
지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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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환이 아니라, 지환이 아니라 이제 이 예시, 예시를 보여주는 거지, 예시, 예시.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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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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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일단 나, 어, 나 먼저 한다. 사람이 제일 적게 나오는 사람이 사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알고리즘을 믿어. 아마 아마
제발, 제발, 제발 축구.
제발 축구 축구 제발 축구.
그, 아, 그 아마 터- 아마 터미널 추는 사람 한 명 뭐야 한 명 나올 것 같아. 어, 이거 이거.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오! 한 명, 한 명. 나 할게, 나 할게, 나 할게.
이유가 아 nice nice.
야, 이거. 야, 야, 인스타 한 명이.
갑니다.
아, 이- 아, 얘 다 먹는 거 나오네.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일단, 일단, 일단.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일단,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야, 그냥, 야, 그냥 올려, 그냥 올려.
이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그냥 올려, 그냥 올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야, 올려, 올려, 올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냥 올려, 그냥 올려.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아, 나 자동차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지?
자동차는 아니야. 자동차. 어, 그거 누르면 돼 바로.
아, 뭐야.
일단 우리 일단 우리 아니야. 일단 우리 일단 우리 아니야. 가요, 가요. 오, 하면.
오, 아, 뭐야, 사람 개 많아.
개말해. 이거 존나 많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이제 자 이제 하나 이제 한 한테 갈렸다.
아.
빼요.
네.